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샵, 도샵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솔샵, 파샵을 배웠죠. 그 다음에 레샵, 도샵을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. 악보 한번 볼까요? 일단 악보를 먼저 볼 줄 알아야 그 다음에 운지가 따라갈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사분의 사 박자 미, 레, 레샵, 미, 미, 레샵, 레, 레, 도샵, 레, 도, 레, 둘, 셋, 사분 쉼표. 샵은 이제 올라가는 거, 그 다음에 내추럴 제자리 편은 그대로 하얀 것만 원키대로 그대로 돌아옵니다. 그 다음에 미, 레 샵, 레, 도 샵, 도, 도 샵, 레, 레 샵, 미, 레 샵, 레, 도 샵, 레. 자, 샵은 이제 눈에 조금 보이지만 내추럴. 내추럴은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. <laughs> 무시해도 되는데 조표가 붙으면 그것도 이제 굉장히 난해지죠. 자, 일단 샵하고 내추럴. 클라리넷 악기는 플랫보다는 샵이 많이 나오는 악기이기 때문에 어, 플랫은 두 개 정도 붙은 거, 그 다음에 샵은 네 개 정도, 좀 더 나가면 다섯 개까지는 기본적으로 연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. 네. 그러면 우리 운지를 볼까요? 우리 도 알죠? 도. 도를 잡는데 새끼손가락을 여기 키를 눌러주면 도 샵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레죠, 레. 레에서 여기서 여기를 잡아주면 레 샵이 됩니다. 다시 도에서 도샵, 레에서 레샵, 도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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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샵, 레, 레샵, 레샵. 이해됐죠? 네. 어, 여기 다 몰려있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또 풀어볼게요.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손이 기억을 못할 수 있습니다. 손이 기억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이건 기능이에요. 준비.
오케이, 거기까지. 어떻습니까? <laughs> 오, 정신이 없네요. 다 아는데 손이 안 돌아가네요. 네, 자, 이젠 전체 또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준비. 우와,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네, 처음이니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자꾸만 하는 이야기가 연습, 연습, 계속 따라하기 연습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또 한번 같이 불어볼게요. 눈 크게 뜨고. 다 아는데, 다 아는데. <laughs> 음, 그죠? 머리로는 다 아는데 손으로는 안 되죠. 연습을 하셔야 돼요. 눈으로 먼저 앞으로 빨리 읽어야 되고, 읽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손으로, 그 다음에 아랫배는 호흡. 자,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.
네. 음, 입술 안 아프세요? 엄지 안 아프세요? 처음이라 막 긴장해서 하면 손에 힘을 많이 주기 때문에 입술, 손이 다 아플 수 있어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잘 부시는 분들은 tonguing과 호흡에 좀 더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같이 불어볼게요. 네, 이제 조금, 이제 조금 잘 되죠? 저는 아까부터 잘 됐습니다. 네. 연습을 많이 하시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머리로는 다 이해하고 이게 레샵이다, 도샵이라고 다 아는데 손이 빨리빨리 움직여지지 않는 분들이 의외로 많을 겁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번 하고 연습 마칠게요. 여러분들 꼭 도샵, 레샵, 파샵, 솔샵은 꼭 알아두셔야 돼요. 중요합니다. 연습 많이 해주세요.
자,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연습. 그래서 여러분들을 도샵, 레샵을 몸에 숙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